스키는 내리막길을 달리는 빠른 스포츠입니다. 그래서 항상 안전장비를 갖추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 상급 레벨의 스키어도 대부분 머리를 보호하는 헬멧과 원활한 시야와 강한 햇빛을 막아주는 고글, 보온 효과와 자외선을 차단해주는 워머, 영하의 기운을 막아줄 장갑, 강한 추위를 이겨내는 스키복은 기본입니다. 스키 타기 전 안전장비를 꼭 확인과 체크! 안전장비가 완료되었으면 스키 타기 전 준비운동입니다. 스키는 관절 부위를 많이 사용하는 운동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발목부터 무릎, 골반, 허리, 어깨 등 모든 부위의 준비운동은 필수겠죠? 스키장에 왔다고 곧바로 스키를 타러 가는 건 다음날 엄청난 근육통을 동반할 수 있습니다. 모두 안전장비와 준비운동을 철저히 지키셔서 안전하고 좋은 스킹하시기 바랍니다.